팬심, 아니 판테이즘, 스무 가지 중요한 과학적 발견들을 통해 판테이즘을 탐구하는 여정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판테이즘은 단순한 철학이 아닙니다. 마치 마법의 양탄자를 짜는 실처럼 모든 것이 어떻게 연결, 어, 얘기, 어, 는지를 보여주는 하나의 관점입니다. 마치 김밥 속 재료들이 하나로 어우러져 김밥의 맛을 내는 것처럼 말이죠. 자, 이제 이 흥미진진한 여정을 시작해 볼까요? 우리를 기다리는 놀라운 세계로 함께 빠져봅시다. 우리의 이야기는 태초의 우주, 혼돈과 소용돌이 속에서 시작됩니다. 약 백삼십팔억 년 전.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높은 밀도와 온도를 가진 한 점에서 우주가 폭발했습니다. 마치 빅뱅처럼 말이죠. 그리고 우리가 알고 있는 은하, 별, 그리고 우주, 우주를 여울시올 만든데 우주를 냈습니다. 이 광활한 우주는 우리의 이해를 초월하는 힘을 보여줍니다. 마치 판테이즘의 씨앗이 뿌리내리기 시작한 것처럼요. 저 멀리 떨어진 별들부터 우리 몸속 세포 하나하나까지 모든 것은 같은 기본 원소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혈액 속 철분, 뼈 속 칼슘, 이 모든 것은 먼 옛날 별들의 불꽃 속에서 탄생했습니다. 우리는 별 먼지입니다. 걷고 숨 쉬고 만물이 연결되어 있음을 증명하는 존재입니다. 마치 시인의 말처럼 자연은 단순히 보이는 것, 형태나 표정 없는 얼굴이 아닙니다. 그것은 살아있고 자유롭고 사랑하고 말합니다. 우리도 이 거대한 연결고리의 일부입니다. 마치 김삿갓처럼 자연과 하나 되어 살아가는 것이죠. 우리가 공유하는 이 우주의 유산, 이것이 바로 범신론의 본질입니다. 죽어가는 별의 심장으로 여행을 떠나봅시다. 생명의 필수적인 원소들이 만들어지는 곳입니다. 초신성 폭발은 이러한 원소들을 우주 전체에 흩뿌립니다. 마치 새로운 별과 행성의 씨앗처럼 말이죠. 우리의 존재는 이 놀라운 우주 순환의 증거입니다. 우리는 우주의 아이들입니다. 마치 단군 신화처럼 하늘에서 내려온 존재 같기도 하죠. 우리는 광활하고 끊임없이 변화하는 우주 이야기의 일부입니다.
마치 김삿갓처럼 우주를 떠도는 방랑자 같기도 하네요. 우주의 생명력인 에너지는 마치 끊임없이 이어지는 춤처럼 멈추지 않고 흐릅니다. 생성되거나 소멸되지 않고 단지 한 형태에서 다른 형태로 변화할 뿐입니다. 흐르는 강물처럼 끊임없이 움직이고 끊임없이 변화합니다. 이 멈추지 않는 에너지의 흐름은 별들에게 힘을 주고 은하를 키우며 마치 발트해 연안의 호박이 태양 에너지를 품고 있는 것처럼 지구의 모든 생명체에 생명을 불어넣습니다. 이 끊임없는 변화 속에서 우리는 모든 것에 존재하는 신성한 기운을 봅니다. 마치 봄날 개나리가 피어나듯 생명의 에너지가 넘실거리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 기운은 우리를 서로 연결하고 하나의 전체, 상호 의존적인 그물망 안에서 하나로 묶어줍니다. 마치 김장을 함께 담그며 이웃과 정을 나누듯 우리는 모두 연결되어 있습니다. 잠시 상상해 보세요. 여러분이 우주의 끝자락에 서 있다고. 무엇이 보일까요? 벽일까요? 아니면 경계선일까요? 우주에는 끝도 중심도 없습니다. 이것이 현대 우주론의 핵심입니다. 마치 김밥처럼 어디를 잘라도 단면은 비슷하죠. 풍선을 떠올려 보세요. 풍선이 부풀어 오르면 풍선 위의 모든 점들은 서로 멀어지게 됩니다. 우주는 모든 방향으로 팽창하고 있으며 모든 은하들은 서로 멀어지고 있습니다. 흡사 명절 고속도로처럼 말이죠. 이러한 무한함은 범신론적 세계관과 깊은 관련이 있습니다. 마치 한옥의 마당처럼 경계가 모호하고 자연과 이어지는 느낌처럼요. 모든 것을 아우르는 무한한 실체를 보여주며 우리의 제한된 인간적 관점을 넘어서는 무궁무진한 세계를 시사합니다. 장독대처럼 끝없이 펼쳐지는 우주의 신비를 느껴보세요. 양자역학에는 양자얽힘이라는 신기한 현상이 있습니다. 두 입자가 뗄래야 뗄 수 없이 연결되어 마치 운명을 공유하는 것처럼 보이는 현상입니다. 두 개의 동전이 돌고 있다고 상상해 보세요.
양자 세계에서는 이 두 동전이 서로 얽혀 있을 수 있습니다. 한 동전을 관찰하면 다른 동전의 상태를 즉시 알 수 있습니다. 아무리 멀리 떨어져 있다 하더라도 말이죠. 마치 가족처럼 깊은 연관성을 가지고 있는 것과 같습니다. 이러한 즉각적인 연결은 현실의 본질에 깊은 관계가 있음을 시사합니다. 공간과 분리에 대한 우리의 생각에 도전장을 던지는 것이죠. 그리고 모든 것을 연결하는 더 깊은 통합, 마치 천지인 티엔디렌의 조화처럼 만물이 연결되어 하나의 전체를 이루는 것을 보여줍니다. 우주 만물의 일체성처럼 모든 것이 서로 연결되어 있죠. 이포리스 체스테인드 도도바이바노 샨닌들 전체를 이루는 것이 근본적인 원리입니다. 시간과 공간은 별개의 것이 아니라 시공간이라는 우주의 천에 촘촘히 엮인 실과 같습니다. 마치 삼배처럼 얽혀 있죠. 거대한 물체는 시공간을 휘게 만들어 모든 것의 경로와 시간의 흐름을 바꿉니다. 트램펄린 위에 볼링공을 올려놓는 것을 상상해 보세요. 트램펄린이 휘어지면서 그 위에 있는 모든 것에 영향을 주는 것처럼 말이죠. 이러한 시간과 공간의 연결은 마치 유신놀이판처럼 모든 것이 하나로 연결되어 있음을 보여줍니다. 괴테의 파우스트에서처럼 모든 것은 서로 연결되어 있다는 말처럼요. 이는 신이 우리가 인식하는 선형적인 시간 개념을 초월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아, 마치 모에비우스의 띠처럼 영원히 이어지는 마이스터 에크하르트의 철학에서 말하는 영원성과 같은 것이죠. 우주는 마치 생명체를 위해 정교하게 설계된 듯 보입니다. 모든 상수와 기본적인 힘들이 별, 행성, 그리고 생명과 완벽한 균형을 이루고 있습니다. 범신론적인 관점에서 이러한 미세 조정은 우주가 생명을 잉태할 수 있는 잠재력을 가지고 있음을 시사합니다. 마치 김삿갓의 풍류처럼 자연과 우주의 조화를 느낄 수 있습니다. 우주는 스스로 조절하는 시스템으로 복잡성과 생명이 자연스럽게 발생합니다. 마치 천지창조 신화 속 생명의 나무처럼 끊임없이 성장하고 새로운 가지를 뻗어나갑니다.
진화는 자연 선택을 통해 이 거대한 생명의 캔버스 뒤에 숨겨진 원동력입니다. 수십억 년 동안 생명체는 서로 연결되고 상호 의존하는 거대한 그물을 형성하며 다양한 형태로 진화해 왔습니다. 마치 마트료시카 인형처럼 말이죠. 각각의 인형은 독특하지만 모두 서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애니미즘은 이러한 진화 과정을 전 우주에 걸쳐 작용하는 일종의 신성한 창조력으로 고, 법, 마, 이다, 우소, 조, 마치 화려한 색채로 가득한 민화처럼 살아 숨쉬는 예술 작품이죠. 이는 단순한 시작에서 복잡성과 질서가 점진적으로 나타나는 과정을 통해 작용하는 힘입니다. 작은 씨앗에서 거대한 나무가 자라나는 것처럼, 마치 무 이야기처럼 말입니다. 지구상의 생명체의 다양성 아래에는 깊은 진실이 숨겨져 있습니다. 바로 우리 모두가 연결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모든 생명체는 수십억 년 전에 살았던 단세포 유기체를 공통조상으로 공유합니다. 마치 김치 유산균처럼 아주 작은 존재에서 시작된 것이죠. 이러한 연결은 우리 자신과 세상에서 우리의 위치에 대한 관점을 근본적으로 바꿉니다. 마치 우리를 생명의 역사를 통해 인도하는 운명의 붉은 실과 같습니다. 단군 신화처럼 우리 모두 하나의 뿌리에서 나왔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죠. 이것은 신성한 불꽃이 있다면 그것은 비슬산 자락의 작은 곤충에서부터 깊은 바닷속 거대한 고래에 이르기까지 지구상의 모든 생명체 안에서 빛나고 있다는 것을 상기시켜 줍니다. 마치 밤하늘의 별처럼 말이죠. 우주에서 바라보면 지구는 푸른 점 하나, 창백한 만 푸른 점처럼 보입니다. 광활한 우주 사막 속의 작은 오아시스, 마치 들판에 핀 민들레처럼 말이죠. 이 희귀한 조합 덕분에 지구에는 수십억 년 동안 생명이 번성할 수 있었습니다. 범신론은 지구를 살아있는 존재, 신성한 것으로 바라봅니다. 마치 우리가 마고 할미를 공경하듯 존중해야 할 존재로 여기는 것이죠. 우리는 자연의 주인이 아닙니다. 단지 복잡한 생명의 그물 속 작은 실오라기 하나일 뿐입니다. 마치 전래동화 속 한 장면처럼요.
각 생태계 안에는 상호 의존의 교향곡, 경이로운 삶의 춤이 펼쳐집니다. 각 생태계 안에는 상호 의존의 교향곡, 경이로운 삶의 춤이 펼쳐집니다. 마치 아름다운 한편의 탈춤처럼 말이죠. 마치 아름다운 한편 우이 탈춤처럼 말이죠. 생물 다양성은 생태계의 건강과 안정에 매우 중요합니다. 생물 다양성은 생태계 우위, 건강과 안정에 매우 중요합니다. 모든 종은 먹이 사슬의 고리처럼 생태계의 전반적인 기능에 기여합니다. 마치 김치를 만들 때 다양한 재료들이 어우러져 깊은 맛을 내는 것처럼요. 모든 종은 먹이, 사슬, 우위, 고리처럼 생태계 우위 전반적인 기능에 기여합니다. 마치 김치를 만들 때 다양한 재료들이 어우러져 깊은 맛을 내는 것처럼요. 범신론은 모든 생명에 내재된 가치를 부여하며, 범신론은 모든 생명에 내재된 가치를 부여하며, 우리의 안녕이 자연세계의 건강과 다양성과 연결되어 있음을 강조합니다. 마치 비알로비에자 숲을 소중히 여기는 것이 우리 모두에게 중요하듯이 말입니다. 우리 우이 자연세계의 건강과 다양성과 연결되어 있음을 강조합니다. 마치 비아로비에자 숲을 소중히 여기는 것이 우리 모두에게 중요하듯이 말입니다. 신비로운 경험은 우리를 자신보다 더 큰 무언가와 연결된 느낌을 갖게 합니다. 마치 아름다운 음악에 푹 빠지는 것처럼요. 최근 신경과학 연구에 따르면 이러한 경험들은 생물학적 근거를 가지고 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뇌의 특정 부위를 자극하면 행복감, 완전함, 그리고 영적인 연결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마치 우리 조상들이 옛 제례 의식에서 경험했던 것처럼 말이죠. 영적인 경외감을 느끼는 능력은 뇌의 진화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발달했을지도 모릅니다. 의식, 즉 우리가 생각하고 이해하고 느끼게 해주는 것은 과학에게 여전히 미스터리입니다. 마치 풀리지 않는 수수께끼처럼요. 신경과학의 새로운 발견들은 의식이 인간의 뇌처럼 복잡한 시스템에서 나타날 수 있음을 시사합니다. 마치 작은 것들이 모여 큰 것을 만들어내는 것처럼 마치 기적과도 같죠.
흡사 불교의 연기설과도 같은 원리라고 볼 수 있겠네요. 이러한 관점은 온 우주가 의식으로 가득 차 있다고 주장하는 범신론적인 관점과 유사합니다. 마치 자연에도 영혼이 있는 것처럼요. 무위자연을 추구하는 도가 사상과도 일맥상통하는 부분이 있죠. 만약 의식이 물질에서 발생할 수 있다면 아마도 우주도 일종의 의식을 가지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아마도 이것이 옛날 이야기나 경전 속에서 언급되는 우주의 지성일지도 모르죠. 마치 천지신명처럼 감춰진 비밀처럼 말입니다. 우주는 끊임없이 진화하는 역동적인 시스템입니다. 빅뱅 이후로 계속해서 팽창하고 있죠. 마치 끊임없이 펼쳐지는 두루마리 그림과 같습니다. 이러한 팽창은 암흑 에너지라고 불리는 신비로운 힘에 의해 주도됩니다. 정말 수수께끼 같은 존재죠. 우주는 완성된 작품이 아니라 끊임없는 창조와 변화의 과정입니다. 마치 장승처럼 묵묵히 그리고 끊임없이 변화하는 모습이죠. 이러한 역동적인 관점은 우주에 존재하는 창조적인 힘, 즉 만물의 신성이 깃들어 있다고 보는 범신론과 일맥상통합니다. 모든 것이 연결되어 있다는 생각, 마치 우리 모두가 한 가족처럼요. 중력이 너무 강해서 아무것도 빠져나올 수 없는 곳, 블랙홀은 항상 우리의 호기심을 자극해 왔습니다. 우주에 있는 이 블랙홀들은 마치 코페르니쿠스가 우주에 대한 우리의 생각을 바꿔놓았듯이 중력과 현실에 대한 우리의 이해를 시험하는 독특한 우주 실험실과 같습니다. 블랙홀은 우리의 기존 이론에 도전장을 던집니다. 블랙홀은 마치 백두산 천지에 비친 별빛처럼 우주가 신비와 경이로움으로 가득 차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상기시켜 줍니다. 범신론은 이러한 신비로움을 기꺼이 받아들이고 신성함이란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 것들에 국한되지 않는다고 믿습니다. 마치 구미호 설화처럼 무궁무진한 이야기처럼 말이죠. 지구의 기후는 복잡하고 서로 연결된 시스템입니다. 그리고 인간의 활동으로 인해 변화하고 있습니다. 화석연료 사용과 삼림 벌채는 지구 온난화를 야기하고 있으며 우리는 그 영향을 직접 느끼고 있습니다. 범신론은 어, 우리가 어, 자연이라는 거대한 어, 연결망의 어, 중요한 어, 일부분임을 상기시켜줍니다.
마치 어, 한강이 여러 도시를 잇는 것처럼 어, 우리도 어, 자연과 깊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우리의 행동은 지구상의 모든 생명체에 영향을 미칩니다. 모든 생명체의 유전 정보를 담고 있는 디엔에이, 삶의 기본 토대입니다. 디엔에이의 보편성은 지구상의 모든 생명이 하나의 공통조상에서 비롯되었음을 보여줍니다. 마치 우리 모두가 지구라는 거대한 어머니의 자식들인 것처럼 말이죠. 범신론은 이러한 공통된 유전적 유산을 모든 생명체 사이의 연결고리, 마치 거대한 그물망처럼 촘촘하게 엮인 생명의 그물로 바라봅니다. 톨스토이의 전쟁과 평화 속 인물들의 관계처럼 복잡하고 섬세하게 연결되어 있는 것이죠. 신성한 불꽃이 있다면 그것은 지구상의 모든 생명체 안에서 빛나고 있습니다. 마치 튜체프의 시처럼 당신이 생각하는 것은 자연이 아닙니다. 그것은 살아있고 신성한 존재로 가득 차 있습니다. 빛의 본질은 정말 신비롭고 묘하지 않나요? 마치 밀당하는 연인처럼 파동과 입자 두 가지 모습을 모두 가지고 있죠. 이러한 이중성은 우리가 세상을 이해하는 방식에 끊임없이 질문을 던집니다. 판테이즘에서는 이러한 미스터리를 받아들이고 신이 우리의 제한된 이해력으로는 완전히 파악할 수 없는 존재임을 강조합니다. 마치 드넓은 우주처럼 말이죠. 우주는 우리의 상상을 초월하는 경이로움으로 가득 차 있답니다. 우주에는 약 이조 개의 은하가 있는 것으로 추정됩니다. 그리고 각 은해는 수십억, 심지어 수조 개의 별이 있습니다. 이 엄청난 규모는 우리를 압도하며 경외심과 우주와의 깊은 연결감을 불러일으킵니다. 치올콥스키의 말처럼 지구는 인류의 요람이지만 우리는 영원히 요람에 머물 수는 없습니다. 마치 콩쥐 팥쥐처럼 작은 세상에서 벗어나 더 큰 세상으로 나아가야 하는 것처럼요. 판테이즘은 신이 모든 우주에 존재한다고 믿습니다. 마치 우리 민족의 정신처럼 산천초목 곳곳에 신이 깃들어 있다고 보는 것과 같습니다. 우리는 광활하고 서로 연결된 존재의 일부입니다. 마치 김치처럼 다양한 재료들이 하나로 어우러져 깊은 맛을 내는 것처럼 우리 모두는 우주라는 거대한 그물망 안에서 연결되어 있습니다.
범신론은 과학에 열려 있습니다. 그리고 그 탐구 속에서 신성함을 발견합니다. 이는 세상 모든 것의 연결성을 볼 수 있도록 이끌어줍니다. 그리고 경외심과 감탄으로 삶을 살아가도록 합니다. 이 여정에 함께해 주시죠. 쇼, 카데이, 포빔, 쇼베, 시사바데이, 시니, 지로, 제요보, 외지오이, 바차세다, 다라단, 첸더를 구독하고 응원해주세요. 이 여정이 세상을 새로운 시각으로 바라볼 수 있는 영감을 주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새로운 경이로움으로 가득 차기를 바랍니다. 모두에게 평화와 사랑을 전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